남한과 북한이 통일되는 것보다 진짜 경제 공동체로 우리가 일본과 함께 손을 잡고 정말 강대국으로 성장할 수 있는 여지가 더 빨리 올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그런 담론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부산에서 그거를 차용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바로 한국과 일본이 경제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네.
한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지금 사실 답이 없어요. 수출말로만 먹고 사는데 수출이 잘 안 되면 그 위험을 헤지하기 위해서 어쨌든 내수시장이 탄탄하게 받쳐줘야 되는 것이거든요.
네. 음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도 내수시장이 활성화되지 않고 일본도 초고령 사회에 이미 우리나라보다 십팔 년 전에 진입했기 까닭에 서로 간의 니즈가 딱 맞아떨어져요.
음. 네.
합치게 되면 인구 숫자도 이미 뭐 이억에 육박할 수 있을 뿐더러 경제 규모조차도 전 세계에서 사 위 시장을 이룩하게 됩니다. 의료와 에너지와 그런 산업 부분에 있어서 전반적으로 우리가 유리한 부분들을 서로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일본은 소재 부품 장비가 발전해 있고 우리는 아이티 기술 쪽이 발전해 있잖아요.
음. 음.
이 두 개가 같이 접목되면 굉장한 경쟁력을 가질 수가 있다.
음.
이유도 그렇게 해서 이십칠 개 국가들이 함께 합쳐서 전 세계 이 위 시장을 이룩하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나라에도 딱 필요한 게 그런 이유의 한국의 아시아 버전인 거죠.
음.
그거의 테스트 베드가 부산이 돼야 된다. 그럼 부산하고 가장 가까운 곳이 어디냐? 후쿠오카다.
네.
삼백삼십만 인구와 후쿠오카의 오백오십만 인구 합쳐진다 하더라도 발생할 수 있는 직업의 개수만 하더라도 삼 퍼센트만 되더라도 사실 십이만 개의 또 일자리가 생길 수 있어요.
음. 네.
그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정말 무궁무진한 그런 가능성이 있다.
음.
물론 이념적인 부분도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독도 문제는 독도 문제로 따로 얘기를 하고, 물론 우리 땅이지만 그런 옛날에 뭐 징병 같은 부분들도 따로 좀 빼놓고 우리 진짜 경제만 생각하자.
음. 네.
일단 경제를 얘기하고 돈부터 벌자 좀 생각을 하고 싶어요.
음.